익말의 대중교통 유튜브님 어서오세요. 박주성님, 김태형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서오십시오. 야, 최정성님 반갑습니다. 남서준영님 어서 오십, 어서 오십시오. 포기행님 반갑습니다. 프리파이어 전문방송님 안녕하세요. 최재원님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야, 들어오시면서 <clears throat> 좋아요부터 먼저 눌러주시네요. 또 감사하게. 영프스님, 자, 안녕하십니까. 이다람지님, 홍강식님 오셨네요. 이재민님, 김강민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장동일님 어서 오십시오. 야, 벌써 서른 분. 여수밤바다님 오셨네요. 유민우님도 오셨고, 유민우님 일하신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조성직님 어서 오십시오. 아, 잠시 들렀다가, 야, 연말에 고생 많으십니다. 김정환님, <laughs> 김정환님 어서 오십시오. 에이아이에이아이에이큐 이십님 어서 오십시오. 닉네임이 너무 어려워요. 에이아이에이아이에이큐 이십. 자, 강한종님, 예, 반갑습니다. 김경민님 반갑습니다. 김기성님, 자, 어서 오십시오. 왜 살아야 되신 오셨네요. 신민선님도 오셨고. <clears throat> 자, 오늘, 오늘 일했습니다. 커뮤니티 댓글 뭐가 씹혔습니까? 그 <laughs> 안 보인다고요? 저도 내일 모레 일합니다. 내일 쉬고, 예, 오늘 <clears throat> 저는 해맞이는 못 볼 것 같아요. 최진영님, 아, 일할 때는 항상 맨정신이어야 됩니다. 트럭커 코리아 백육 님 오셨네요.
예, 오늘 제가 하차까지 끝내고 일단 지금 주차했습니다. 우세현님 반갑습니다. 아, 김기성님, 예, 감사드립니다. 김경호님 오셨고, 아, 예, 서준호님, 아유, 서준호님 반갑습니다. 아, 맞다. 왜 살아야 되지님 사고 나셨죠? 아닙니다. 그 이제 이번 주에 술 못 먹습니다. 저는. 예, 좀 피곤해 보이죠 지금. 여기 지금 수염도 지금 이렇게 자라가지고. 여리님 반갑습니다. 최민경님 반갑습니다. 야, 벌써 오십 분 넘게 들어오셨네요. 아이고. 변성빈님 반갑습니다. 수염을 짧게. <laughs> 아, 아픈 데 없습니다. 김태형님, 아, 김태형님하고 김태형님이랑 엊그저께 진하게 한 잔 마시고, 아, 진짜 다음날 어제 어제 거의 반 죽을 뻔했습니다. 배달의 만족님 어서오세요. 이재민님, 예, 이재민님 지금 채팅창이 <laughs> 너무 빨리 올라가가지고. 아예 함상욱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쪽지? 예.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여기 주차, 오광영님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좋아요 먼저 한번 갈까요? 좋아요. 자, 좋아요. 자, 여러분들 조 이칠삼팔오이일 님 안녕하세요. 좋아요, 좋아요 가면 새해 대박 납니다. 대박. 예. 아, 좀, 좀, 좀 피곤합니다 지금. 솔직히 지금 좀 피곤한 상태입니다. 아, 예, 서준호님. 아, 서준호님. 자, 지금 제가 도따님, 도따님 반갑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 안명성님 반갑습니다. 자, 지금 주차를 해놨는데 철주님 반갑습니다. 자, 예, 주차장입니다. 근데 어, 해가 보일 줄 알았는데 아, 부산은 지금 따뜻합니다. 아, 장동일님, 아, 절 받으셔야죠. 자, 지금 이천, 이공일팔, 이공일팔, 아, 예, 이재민님, 아, 고생 많으십니다. 이공일팔 마지막 해가 저기 너머로, 아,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해 머리가 보이진 않네요. 해 머리가 보이진 않습니다. 자, 아, 이재민님 덤프 하시나 보네요. 덤프. 아, 예, 신민서님. 자, 어? 어? 서준호님, 안명성님, 그 동네 차 넘버가 뭡니까? 서준호님, 감사드립니다. 자, 슈퍼챗, 여러분들 슈퍼챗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염휴카님, 예, 화이팅! 염휴카님, 화이팅! 메가트럭 오토님, 반갑습니다. 자, 지금 아이폰이, 아이폰이 또 꺼질 수가 있으니까 지금 일단 이거 또 충전기를 좀 꽂아놓고. 자, 조덕현님, 반갑습니다. 아, 저는 지금 아직 상차를 안 했습니다. 지금 하차만 하고. 아, 이재민님, 프리마 하이돔 타고 다니시나 보네요. 공현선님, <laughs> 공현선님, 아, <laughs> 아, 면도하라고요? <laughs> 야, 익말의 대중교통 유튜브님, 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슈퍼챗, 슈퍼챗 안 날려주셔도 괜찮아요. 강종수님, 반갑습니다. <laughs> 아, 클럽에서 신나게, 예, 클럽에서 신나게, 어, 시간 보냈죠. 아, 이재민님, 예. 저희 부산에서 기회 되시면 또 식사도 하고 하면 참 좋을 텐데. 공현성님, 예. 제가 새해 인사는 잠시 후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면도. 어. 자, 오늘 솔직히 좀 피곤했어요. 예. 오늘 삼각김밥 큰 거 한 개 먹었습니다. 삼각김밥 큰 거 한 개. 히읗 히읗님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좋아요 한번 갈까요? 좋아요. 김상현님 감사드립니다. 자, 저는 새해 인사 어, 여러분들한테 한꺼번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꺼번에. 이흥열님 반갑습니다. 아, 오늘, 예, 오늘 마무리 잘 했습니다. 레인볼러스님 어서오세요. 강정수님 집에서 <laughs> 아, 안 쫓겨났어요. 최민경님, 아, 예, 감사드립니다. 신주님, 예, 신주님 반갑습니다. 아, 김상현님, 아, 김상현님 관광버스 하시나 보네요. 야, 지금 벌써 구십 분 지금 들어오고 계십니다. 구십삼 분. 아, 저도 지금 어, 이제 또 새해 맞이해서 안전기원 인사드리고 상차하고 집에 갈 겁니다. 상차하고. 박준영님. <laughs> 자, 우리 사십육 호 박준영님. 아, 저 좀 이따가 상차하러 가야 됩니다. 상차하러. 황재현님 반갑습니다. 자, 백 분 들어오시면 이제 슬슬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 분 들어오시면. 자, 여러분들, 자, 좋아요 한번 갑시다. 좋아요. 좋아요. 고속도로, 어, 오늘 많이 막힐 거예요. 캡, 조성환님. <laughs> 캡 딴다고요? 캡? 어, 캡 따야죠. 어. 정민규님 반갑습니다. 정민규님. 박드라이버님, 아유, 박드라이버님 반갑습니다. 예. 유장근님, 아, 유장근님 반갑습니다. 예, 박주성님. 자, 여러분들 아직 저녁 안 드셨죠? 저녁. 저녁 안 드셨죠? 아, 방송하는데 제 거 라이브 켜도 되냐고요? 지금 제가 라이브 지금 하고 있는데. 자, 저녁. 아, 저는 오늘 저녁 내일 쉬는데 술은 못 먹을 것 같습니다. 아, 이번 주에 이제 술은 못 먹어요. 아, 박상민님 오셨네요. 박상민님. 박상민님 부산 도착하셨습니까?
아, 박준영님. 와, 예산. 예산에, 아, 거기. 네, 등짝 스매시. 지금 위험합니다, 지금. 지금 살짝 지금 집에서 조금 위험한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조심해야 돼요. 몸 사려야 됩니다. 아, 입말의 대중교통부님. 아, 예, 예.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예. 막, 공유해 주십시오. 공유. 공유. 자, 지금 백 분 이제 들어오셨네요. 자, 이제 백 분 들어오셨네요. 자, 이제. 자, 이제 캡 따야죠, 캡. 캡 땁니다. 아, 최홍화님, 김덕주님, 반갑습니다. 예, 코리아, 트럭커 코리아 일공육님. 자, 캡 땁시다, 캡. 자, 지금 달마호, 달마호 지금, 어, 머리 숙이는 중입니다. 아, 진민수님, 반갑습니다. 자, 짐 정리 다 돼 있습니다. 자, 안에 짐 정리 다 해놨습니다. 미리. 자, 박사나이님, 반갑습니다. 아, 예. 먹고 사느라, 먹고 사느라 힘듭니다. 자, 지금 달마호. 자, 조성진님, 지금 저희 회사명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자, 감사드립니다.
아, 황윤선님 반갑습니다. 자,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열심히 달려준 우리 달마호, 달마호, 그리고 자, 이제 로드달마. 자, 자, 여러분들 잘 보입니까? <clears throat> 자, 잘 보이세요? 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아, 우리 또 달마호 이천십구 년도에도 열심히 무탈하게 달릴 수 있도록, 아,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영상 생방으로 못 보신 분들은 이 영상 제가 삭제 안 시키고, 어, 계속 놔두도록 할 테니, 어, 재방송으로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들, 다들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최선정님, 이경민님, 전광열? 전광열. <laughs> 자, 여러분들 그러면 자, 이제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 아, 즐거운 저녁 되시길 바랍니다. 자, 저는 이제 상차하러 가야 됩니다. 상차하러. 일월, 일월 이일, 일월 이일 날 작업분 이제 상차하러 가야 됩니다. 자, 다들 어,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예, 자, 이제 다들 뒤늦게 오셨네요. 지금 끝났는데. 어. 자, 못 보신 분들은 제 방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제 방으로. 자, 자, 이제 저는 이만 상차하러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